아, 이번 주 뭐하냐?
아, 뭐하지?
야, 여름 하면 뭐냐?
냉면.
공포 자식아, 공포. 납량특집 어때?
공포?
납량특집.
납량특집?
납량특집.
어, 납량특집 괜찮은데?
괜찮아? 너무 식상한가?
어. 아니야, 뭐 괜찮아.
그지?
여름 하면 공포지.
그지?
어.
야, 그럼 이번 납량특집으로 한번 갈까? 싸움남녀 납량특집?
납량특집으로 한번 갈까?
쟤네 할래나 근데?
아, 근데 한다고 하면은 막 울 것 같아. 막 무서워. 아, 막 이럴 것 같아.
그지? 야, 지현이랑 유리 겁 많아가지고 안 한다고 할 것 같은데.
아,
야, 그럼 이렇게 하자. 응? 그냥 우리는 무서운 연기만 하면 된다고 쟤네한테 속이는 거야.
어.
대본을 쓰는데 쟤네 몰래 중간중간 무서운 거를 넣어가지고 몰카하는 거지. 우리 진짜 최종적으로는.
아, 촬영하는 것처럼?
어, 그렇지. 괜찮아? 이해됐어?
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대본 한번 써볼까?
한번 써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은데. 그러면은. 됐지?
아니, 그거 야, 쟤네한테는 진짜 대본인 것처럼 줘야지.
아, 몰카를 지워야 되네. 오케이. 쓴다잉?
오케이.
야, 이제 끝났다. 야, 간판 불 껐으니까 편하게 놀아도 돼.
야, 우리 뭐하고 놀까?
그러게. 야, 밖에 진짜 더운데 여기서 에어컨 틀고 있으니까 좋다.
근데 아까 혼자 온 여자는 왜 커피 두 개 시키고 하나만 먹은 거야?
예약하는 거 당신이랑 아, 드디어 끝났다. 아, 야, 간판 껐으니까 편하게 놀아도 돼.
야, 우리 뭐하고 놀래?
그러게. 야, 밖에 진짜 더운데 여기서 에어컨 이렇게 틀어놓고 있으니까 진짜 좋다.
야, 근데 아까 그 혼자 온 여자 있잖아. 그 여자는 왜 커피 두 개 시키고 하나만 먹고 갔냐?
그 요 앞에 무당집 하는 여잔데 가끔 와가지고 두 잔 시켜놓고 혼자 있다가 가더라고. 우리야 thank you지 뭐.
아니, 근데 내가 아까 계속 봤거든? 근데 막 누구랑 얘기하는 것처럼 막 떠들고 그러던데?
뭐야? 귀신이랑 얘기한 거야?
아야, 왜 그래?
야, 그러면은 그 여자 나갈 때 귀신도 같이 나갔겠지?
야, 저기 봐봐. 커피 하나 남았잖아. 귀신은 남아있는 거 아니야?
아야, 진짜 왜 그래? 야, 나 혼자 알바하면 진짜 무섭단 말이야.
야, 뭐야, 그러면은 귀신 아직 남아있는 거 아니야?
마.
에, 저기 봐봐, 저기 봐봐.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아니 놀래긴 뭐 놀래 귀신이 어딨어.
아.
야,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이제 진 사람이 저기 무역 무속인이 앉았던 자리 5분 동안 앉아있게 어때?
아니, 뭐 저기 왜 앉아?
왜 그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해.
최유리, 빨리 갔다 와.
아니, 안 해.
빨리 갔다 와.
아. 가?
빨리 가.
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왜 꺼져? 왜, 뭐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깜짝아.
아, 잠깐만.
뭐야? 뭐야, 무서워.
아, 정전인가 봐요. 잠깐만, 잠깐만. 아, 씨.
아, 뭐야.
갑자기 정전이 되냐?
아, 저거
아씨,
아, 왜
뭐야.
깜짝 놀랐네.
꼈냐.
왜 하나도 안 보여.
야 딱 그 타이밍에 그지?
어.
야 근데 이거 촛불 켜고 있으니까 분위기 난다.
야, 진짜, 야, 분위기 완전 나는데?
아, 뭐야, 이건 또 왜 이래.
야, 우리 분위기도 나는데 무서운 얘기 할래?
아, 됐어.
야, 아 뭘 돼 재밌겠잖아.
아, 싫어.
아, 싫어.
아 왜 하자 하자 하자.
안 들어. 아, 하지 마.
야, 가만히 있어봐. 내가 무서운 귀신 딱 들어줄게.
어.
애기 귀신이 나를 딱 보면서 형아, 내가 재밌게 해줄게 하면서 내 배에서 막 뛰고 있는 거야.
아.
그래갖고 내가 막 너무 짜증나고 기분 너무 나빠가지고 막 주방에 있는 엄마 부르려고 막 속으로 막 소리 안 나오는데 막 엄마, 엄마 막 소리 내려고 막 안간힘 내고 있었거든? 그래갖고 엉겁결에 내가 엄마 이렇게 소리를 냈어.
응.
근데 엄마가 딱 와가지고 너 가만히 안 있어?
왜?
근데 내가 이제 딱 보니까 귀신이 없는 거야, 애기 귀신이. 그래가지고 엄마 너무 고마워 하고 다시 잠이 들었어. 근데 딱 잠에서 딱 깨고 보니까 엄마가 사실 여행을 갔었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laughs> 야 무서운데?
무섭지, 무섭지, 무섭지?
야야 이번 내가 해볼래.
아, 나
아 여기 말하는 집이 있어요. 이렇게 제보가 들어온 거야.
말하는?
어 집이 말을 한다고. 신기하잖아. 이게 뭐야 장난전화인가? 근데 요즘에 그때 당시에 세상에 이런 일이가 조금.
아, 깜짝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유, 너 소름 끼쳐.
나.
진짜.
왜 이래?
아니, 말하는 사람.
야, 뭐야. 빨리, 빨리.
그 혹시 녹화 같은 거 해놨어? 예, 저희 녹화 다 해놨습니다. 그러면 그거 카메라 다시 돌려봐봐. 네. 그래서 카메라를 처음부터 찍은 걸 다시 봤어. 언덕 위에 올라가고 파란 지붕 집이 딱 도착하고 <clears throat> 문을 딱 열었어. 끼. 어, 야, 뭐야?
야, 너 이거 의도한 거 아니지?
아니야, 아니야.
야, 나 완전 깜짝 놀랐어.
아, 왜 울어?
와, 아, 야, 완전 깜짝 놀랐다. 와,
뭔 소리야, 근데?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에서 목소리가 들리는 거야. 저희 세상에 이런 일에서 나왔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잠깐만.
아무도 안 계세요? 아니요, 저 여기 있어요.
아, 나 눈빛이 너무 무서워.
들어오세요. 아무도 안 계시면 나중에 다시 올게요. 가지마!
아, 나 진짜.
나 이거 진짜 무서웠어. 나 이거 진짜 무서웠어.
울지 마.
지현아, 괜찮아? 지현아, 아니.
야, 우리.
울지 마.
아니, 무서운 얘기야, 무서운 얘기.
얘기야, 장난친 거야.
아, 싫어 아니야, 싫어 아니야.
아,
야, 넌 뭐 무서운 얘기 아는 거 없어?
지현이 말해봐봐.
아,
아, 근데 니 거 진짜 무서웠어.
아, 진짜?
나 깜짝 놀랐어. 괜찮아?
아,
대박이다.
나도 하나 있긴 한데
응.
옛날에 인형을 진짜 좋아하는 애기가 살았어.
어.
그래서 뭐지 이러면서 너무 무서워가지고 내가 눈을 탁 감았어. 너무 무서운 거야. 지금도 무서운데 안 됐으면 더 무섭잖아.
야, 안대 쓰고 듣는 거 재밌겠다.
한번 해보자.
아, 싫어, 싫어.
아, 안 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야, 이정 너가 걸렸어. 빨리 빨리. 안 됐어 이거.
아, 싫어.
아, 뭘 싫어. 게임인데.
아, 너무.
빨리 써, 빨리.
지현아, 그럼 내가 무서운 이야기 시작할게.
아,
이게 점점 나한테 다가오고 있었어.
음,
그래서 눈 앞까지 딱 다가왔는데
아,
걔 코랑 내 코랑 이렇게 맞닿았어.
아,
근데 뭔가 그게 닿자마자 내 귀에서 뭔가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야.
너무 무서워. 으,
그 소리가 자기 코부터 등까지 빠져나갔는데 계속 들리는 거야.
어,
막 자고 있는데 미치는 거지. 그래갖고 그 사람이 등까지 빠져나갈 때까지 그 소리를 다 듣다가 자고 일어나서 1층 친구한테 야, 여기 방 진짜 무섭다고, 이거 진짜 실화라고, 그 소설 진짜 무서웠다고. 근데 1층 친구한테 말을 했어. 근데 1층 친구가 야, 너도 그랬냐? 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야, 이거 자명종 이거 누가 넣어놓고 갔나 보네.
누가 했어?
시계야 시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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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야, 시계다, 시계.
야, 뭐야?
야, 아, 그냥 시계 알람 소리인가 봐.
아니, 저게 여기서 왜 나와?
아 깜짝아. 아니 뭐 왜 나와? 시계니까 나왔지.
야, 뭐 아무튼 하던 얘기 마저 하면 1층 친구가 아, 지금 안경 써야지, 안경 써야지.
야 끝까지 써야지 끝까지 써야지.
빨리 안경 써, 안경 써. 아직 안 끝났어, 아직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일로 와, 일로 와.
1층 친구랑 2층 친구랑 오늘 밤 자다가 이상하게 소리가 안 들리는 거야. 근데 이불을 들춰보니까 갑자기 지금 들어봐.
아, 잠깐만.
갑자기 발 밑에서 와! 와! 와!
괜찮아. 괜찮아.
장난이야, 장난이야.
내 장난친 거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장난친 거야. 괜찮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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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무서웠어, 무서웠어? <laughs> 아이, 장난이야.
야 또 뭐 무서운 거 아는 사람 없어?
아,
아,
이번 지연이 아는 거 없어? 지연이 아는 거?
언제까지 얘기해?
응? <laughs> 지연이.
지연이 아는 거 없어?
아니야, 없어.
아니야, 있을 거야.
무서워.
야, 너 너무 놀래켰나 보다.
아 그니까
어.
나도 무서워가지고.
괜찮아?
이거 우리 가게 단골 손님 얘기해줘.
어.
나랑 같이 가면 안 돼?
그래도 싫어. 밑에서 손 나 못 가.
아, 나 화장실 지금 가고 싶은데.
아, 싫어.
아,
응. 아니 무슨 일 생기면 나한테 바로 전화해. 내가 핸드폰 꼭 가지고 있을게. 걱정하지 마.
나 혼자 못 가.
갔다 와, 얼른. 빨리 얘기 마저 하게 빨리 갔다 와.
괜찮아. 여기 바로 앞인데 뭐.
그치, 바로 앞이니까 아무 일도 없겠지.
음.
갔다 와.
나 못 가겠어.
아니야, 갈 수 있어, 빨리 가. 아, 이렇게 겁이 많아, 빨리 가. 아, 야, 근데 촛불 켜니까 진짜 분위기 진짜 어려워.
어, 무서워. 뭐야, 왜 둘 다 닫혀있어? 뭐야 저게? 뭐야? 뭐야? 아, 누구야? 아, 진짜 짜증나. 여기 또 왜 닫혀있어? 뭐야 이게? 아, 열어줘. <laughs> 열어주세요. 아, 이거 뭐야? 열어주세요. 열어주세요. 문 열어주세요. 아, 뭐야? 아, 누구야, 뭐야? 왜 그래? 누구야?
응?
누가 그랬어?
뭔 소리야?
오빠.
야, 빨리 와.
뭐야, 너네가 한 거 아니야?
왜? 뭐가 왜?
아니, 너네가 문 잠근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우리 여기 있었구만.
그래.
왜 그래? 왜 울어? 무슨 일 있었어?
뭐야, 왜 그래?
왜 그래? 얘기해봐.
뭐야, 왜 혼자 울고 그래?
너네 그런 거 아니야?
아니, 바람 불어서 그런 거겠지.
아니야. 그래. 야, 무서운 얘기 하던 거나 마저 해봐.
아, 그러면 마지막으로 하나만 하고 끝내자.
어. 야, 그래, 그래.
응.
나 빨리 보내.
그래, 마지막 딱 하나만 하고 끝내자.
어.
난 진짜 무서워 미치겠는데. 근데 무조건 보고를 하든 총을 쏴든 무조건 명령은 사수가 해야 돼.
아.
난 부사수가 내가 할 수가 없어. 얘기가 점점 보여. 최주영 상병님, 진짜 코앞까지 왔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최주영 상병님, 너도 보이면 빨리 자는 척해. 걔가 여기 설악산 뭐 지킴이들, 역대 지킴이들 여기 그래서 막 술을 먹으면서 거기 액자. 누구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야? 아니, 누구세요? 괜찮아, 괜찮아. 내가 가서 확인해볼게. 내가 가서 확인해볼게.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저기요! 저 누구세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너무
아, 나 죽었어.
잘 지났어?
아,
야. 지현아, 불 켜졌다, 불 켜졌다. 야, 이제 우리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아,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이상하다, 야.
야, 유리창, 유리창.
야, 오늘 이상해, 오늘 이상해.
집에 가자, 집에 가자. 지현아, 집에 가자.
빨리, 빨리 가, 빨리.
야, 오늘 이상해, 이상해.
야야야야. 저기 커피 한 잔 남지 않았어 아까? 아까 그 무당 앉은 자리에.
어? 어? 그러네? 야, 커피 있었는데?
얼른 가자. 얼른 가자.
저거
진짜 미안해요. 아니, 이거 뭐야? 왜 찍는 거야?
뭐야?
아, 이 촬영 너무 힘들어.
나 솔직히
아, 너무 힘들어. 아, 그만 찍어. 아, 힘들어.
어쩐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싸움남녀가 어제 납량 특집을 찍었잖아요.
네. 그쵸?
그거 몰카 해가지고 소감을 좀 인터뷰하려고 하는데, 최유리 씨 몰카 당한 기분이 어떠셨나요?
네. 저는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아, 너무 깜짝 놀랐어요.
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아직도 심장이 여기 떨어져 있어가지고 이거. 아, 짜증나는 건 아니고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근데 제가 원래 진짜 잘 깜짝 놀라거든요. 그래서 귀신의 집 뭐 담력 테스트 이런 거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막 저 그 조개구이집 가면 이거 조개가 언제 이렇게 탁 열릴지 모르잖아요. 그 타이밍도 무서워.
네.
이 딱 열릴 때마다 깜짝깜짝 놀라는 사람이에요, 제가. 그렇게 심장이 약한 사람인데 어제 그냥 아주 그냥
깜짝!
짜릿했어요.
아, 많이 놀라셨네, 많이 놀라셨어.
네. 근데 뭐 이제 뭐 이 정도쯤이야 이제 뭐 애나벨 뭐 그런 거 다 시시하고 이제 에버랜드 그 제일 무섭다는 그 뭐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거기로 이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면은 이번에는 껌이었으니까 다음에 더 센 몰카를 해달라.
아니요, 그건 아니.
그런 건 아닌 걸로. 아, 네, 알겠습니다. 지현 씨는 어땠어요?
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쫄본데 유튜브 보다가도 소리 지르면서 놀래는 사람이에요, 제가.
아, 네.
<laughs> 근데 그런 발칙한 몰카를 꾸몄다는 남성분들을 때려주고 싶지만
발칙한.
<laughs>
저희 시청자분들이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네.
어?
<laughs> 다시 할게요.
보셨다면?
제 것만. 여기서 그냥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지현 씨는 어땠어요, 소감?
저도 유련이 못지않게 굉장히 잘 놀라는 친구인데 굉장히 저도. 근데 이런 되게 되게 놀라운 발칙한 상황을 꾸며준 남성분들을 굉장히 혼내주고 싶지만 저희도 이제 역몰카를 준비를
아, 네.
<laughs> 좋은데?
<laughs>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다음으로 이제 풋티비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 두 분.
아, 네, 구독자분들이 네, 저희를 있고 저희를 봐주시는 거 맞죠?
있죠? <laughs>
네네네.
아, 보시는 분들 계시겠죠?
네네. 보시는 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고.
꾸준히 봐주시는 분들한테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요. 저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